곧 회복하는 거 나오려나? 뭐야 이거? 마담 클라우드님의 활약이구나. 회복하는 거라든지. 그대로 가도 될지 모르겠네. 저기서 튀어나올 것 같다. 야, 이거 그림자! 아, 와우, 그림자. 저 뒤쪽으로는 못 가나? 안 되네요. 아, 그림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잘못했어. 너랑 싸울 수가 없어 지금. 사원. 오싹오싹 사원. 얘가 괴물이 산다는 오싹오싹 사원. 왠지 분위기가 기분 나쁘네. 얼른 스타스톤을 찾아내자. 자, 한 번만 잡고 올게요. 그럼 레벨업 할 것 같으니까. 예, 레벨업. HP 맞지? 기억이 안 나네. 뭐 맞겠지? 이거 뭐야? 우물.
오, 이 친구는 공격력이? 아이고. 아이고. 하잉바야. 어머, 조금 귀엽게 생겼네. 최대 HP는 5, 공격력은 3, 방어력은 4. 방어력이 상당히 높은 거, 게다가 불이나 폭발 공격은 통하지 않는 모양이야. 하지만 점프해서 뒤집으면 방어력이 0이 돼. 그러면 다 이긴 셈이야. 마음껏 공격하자. 와, 뭐 돌을 그렇게나 많이. 예이. 얘 좋다. 던지기. 방어력 무시가 좋다. 샤인을 먹어서 이걸로 이제 동료가 아직 없지만 생기자마자 또 레벨업 할 수 있게 되었. 와우. 아, 근데 얘는 나를 공격하진 않네. 하지만 너는 미안. 박학다식을 위해서 다시 하잉바야. 하잉바의 가치가 달렸네. 최대 HP 성공, 공격력은 3, 방어력은 4. 하잉바와 마찬가지로 불이나 폭발 공격은 통하지 않아. 하지만 뒤집으면 방어력이 0이 되니까 그때가 공격 기회야. 알고 있었지만 깜빡하고 밟으면 안 돼. 얘가 이제 좀 중후반부에 나오기 시작하는 몹이니까 알고는 있겠지만 같은 사족이 붙네요. 잠깐만, 지직 어택이 필요하겠다. FP가 부족하다. 와, 얘 잠깐만. 토네이도 점프 엑시. 액션 command를 성공하면 공중에 있는 모든 적에게 추가 데미지를 준다. 뭔가 좋은데? 근데 BP가 2나 필요하네요. 그치? 얘네 다 잡아야 이거 열린다든지 그런 건가? 차근차근. 여긴 어떻게, 밀린다. 마리오가 힘이 이렇게 세나? 근데 이거 밀어봤자 아닌가? 여기 오는 게 이른 거 같다고? 나 헛고생하고 있던겨? 여기가 길이 아니면 여기가 길이네. 이런, 제대로 보지도 않고. 별의 파편 하나쯤 숨어있을, 그렇지. 100%지. 됐다. 열렸다. 근데 이거 사원이라기보다는 마녀의 성 같은 느낌인데. 설마 저희가 이런 곳이었을 줄이야. 와, 곤지아지한 성이 생각이 나네요. 저거는 요시로 먹을 수 있고 위로 올라가기만 한다면. 동료가 잡혀버렸어. 혼자 너무 외로워. 뭐야. 몹이 아니었네. 부끄부끄야 공공 떠다니는 신식한 유령이지. 이제나 이 부끄부끄 계층 다리 같은 자리는 뭔가 이유가 있는가? 깜짝이야. 지금 가면 안 돼. 같은 애인가?
그냥 밑으로 빠져버리네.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방법 없고, 문으로 못 들어가게 막고, 그러면은 이쪽도 안 돼? 그럼 뭐 저기로 갈 수밖에 없네, 현재로서. 잠깐, 여기 뭐가 있다. 와우, 엄청난 방. 왠지 지식인이나 있을까 찾아올 것 같은 보물상자가 여러 개 있는 방인데? 요리책, 에? Ice Smash, Fire Smash, Iron Smash 둘 다 얻었다. 이거는 뭐 쓰는 게 아닌가? 진짜 아무리 봐도 사원이라기보다는 어라? 어라라? 어라라라? 플라워 절약 배지. 아, 이거 무조건 써야 돼. 네, 4나 필요해. 근데 다음에 레벨업 하면 쟤를 쓸 수 있게 해봅시다. 확실히 좋은 배지가 BP가 많이 드네요. 근데 저 마리오만이니까 플라워 배지 P도 있을 거 아니야. 깜짝이야. 동료들 잡혀갔다는 게 이건가? 가짜였으면 여기서 문제입니다. 지금 이 상자에서 나온 우리는 모두 몇 명일까요? 50명은 너무 적고 200명은 너무 많은 것 같아서 100명? 안타깝네. 정말 200. 그렇게 많이 나왔구나. 아, 까비 많이 줬을 텐데. 근데 나 지금 코인이 넘쳐나서 그렇게까지 아쉽진 않다. 200명이나 나왔구나. 잠겨져 있고. 뭐 부끄부끄 구출해줬으니까 이제 저쪽 문 쪽으로 갈 수 있게 해주겠죠?
괴롭힐 거야? 괴롭히지 않는다. 진짜지? 깜짝이야. 너 동료니? 자, 다들 나와. 와, 많다. 괴롭힌다 했으면 공격 들어왔으려나? 그건 두렵구만. 바깥쪽으로 이어졌네요. 이 녀석. 그러고 보니까 너 왜 안 오냐? 콜로세움에? 너는 결국 콜로세움 다시 가서도 안 싸웠네. 스우프야? 추응하고 날라서 기습하니까 이런 이름이 붙은 걸까? 장룡 솜씨가 시원한 걸 내 맘이 쏙 들어. <laughs> 먹으면 그렇다 치고 최대 HP는 6, 공격 3, 방어력 0, 천장에 매달리는 게 좋은가 봐. 어떻게든 데미지를 준다면 천장에 떨어질 거야. 그대로 공격할 기회지. 그래, 이런 식으로 천장에 매달리는 것도 때릴 수 있고 좋네. 일단 부끄부끄 봅시다. 부끄부끄야 친숙한 유령이지. 최대 HP는 7, 공격력 3, 방어력은 0. 공룡은 대단하지 않지만 자신이나 공룡을 투명 상태로 만든 기술을 가지고 있어. 투명 상태가 되면 우리 공격이 맞지 않으니까 실자가 있을 때 쓰러뜨려야 돼. 부끄부끄의 얼굴은 어쩐지 애교 있게 생겼지만 그래도 어두컴컴한 곳에 만나기는 싫어. 만약 한밤중에 화장실에서 만나면 나 이 이상은 숙녀로서 말할 수 없어. <laughs> 귀엽게 생겼나? 귀여운 건 본가 쪽이 많이 귀여운데 쟨 너무 익살스럽게 생겼어. 주세요. 예이, 고마워요. 아이고, 잡아버렸네? 쟤는 어떡하냐? 안 잡혀요. 뭐 한 거야? 차근차근 실험.
아, 눌렀으면 안 됐을 것 같은 불길한 색깔인데? 스위치야. 밟거나 두드려서 누를 수 있어. 아니 이런. 깜짝이야. 오싹오싹 사원의 열쇠. 저쪽으로 어떻게 가? 아, 역시 이게 계단 만드는 스위치다. 이 앞쪽이랑 여기 지금 있는 뒤쪽이랑 완전 같은 구조인가 보다. 무엇이 있는 거야? 오! 황금나뭇잎. 응? 여기도 똑같이 나오겠지 이러면? 네, 구조는 완전히 똑같네요. 그러면 하트 홉스. 이러면 계단 생길 거예요. 이쪽으로. 역시. 어라? 한쪽 계단만 생기는 구조인가 보구나. 가운데는 뭐야? 문밖에 없는데?
매우 불길하게 생겼다. 저기 보스의 형상인가?